레트로 안경으로 스타일 업. 당신의 스타일을 변화시킬 세 가지 안경 소개. 내가 안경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Y two K 레트로 스타일의 타원형 프레임 안경이 너무 예뻐서 바로 리뷰해봄. 이 안경은 레오파드 패턴인데 정말 트렌디하고 세련된 느낌이 물씬 나. 착용해보니 핏도 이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안티 블루 라이트 기능이 있어서 컴퓨터 작업할 때도 굉장히 유용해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선글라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패션 아이템으로 딱인 선글라스인데 스타일이 진짜 멋져. 레드 렌즈가 강렬해서 여름에 착용하면 시선 집중 확실히 될 듯. 정사각형 디자인이 세련되고 커플룩으로도 괜찮아 보임. 야외에서 착용하기에 완전 적합한 스타일. 유브이 차단도 된다니 이건 필수템이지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 여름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아기 모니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두 개의 카메라가 달린 오 인치 아기 모니터인데 바로 리뷰해봄. 칠백이십 피 에이치디 화면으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고 사 배 확대도 가능해 아기의 모든 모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. 와이파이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최대 천 피트까지 coverage를 제공하니 방 안에서 어디서든 확인 가능해. 특히 야간 투시 기능 덕분에 어두운 밤에도 아기를 잘 지켜볼 수 있어서 걱정 없고 온도 센서로 아기의 편안함도 체크할 수 있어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